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애플.
청상.
오늘은 저희가 이 벚꽃 머랭쿠키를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준비됐나요? 그럼 가보실.
오.
자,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근데 아까 오면서 이게 다 부셔졌어요.
와. 네. 그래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?
오, 와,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. 여기 또 막아져 있네요. 자, 이것도 벗기고 여기에 벚꽃 머랭쿠키가 되어 있어요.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벌리가
오, 자, 여기다가 이렇게.
이거는 먹으면 안 되죠.
이것은 먹으면 안 되고요.
네네, 맞습니다.
얘는 빼봅시다. 와, 머랭쿠키가 너무 예뻐요.
와.
벚꽃 머랭쿠키래요. 괜찮아요.
이거는 파란색 꽃?
네.
이거는 만두꽃 같은데. <laughs>
자, 그럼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음.
음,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
아, 초록색.
초록, 일단 핑크색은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요.
이거 뭐죠?
<laughs> 원래 핑크색이 딸기 맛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예상 밖이네요.
아, 초록색을 나 먹어. 어? 이 핑크색, 이, 이,
근데 색깔만 다르지, 이게 색깔만 다르지 사실 맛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.
벚꽃 뭐, 뭐의 꽃이,
거기서 거기예요.
네.
그죠?
근데 이게 뒤 맛이 무슨 약간 물맛이 나기도 했어요.
물맛이요?
네, 그건 무슨 침인가? 아, 침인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음, 음,
갑분싸. <laughs> 저희는 먹을 것만 먹으면 조용해지네요.
와,
<laughs> 먹방 남매 아니에요?
아니요.
완전 예뻐요. 진짜 벚꽃 같이 생겼어요. 봐보세요.
봐봐요. 이게 부셔졌네요. 봐봐, 이게 부셔졌어.
네, 가을이에요.
아,
아까 오면서 다 부서졌어요.
네.
아깝네요.
아,
이게 살짝 이게 이제 밀가루로만 만들었대요.
음.
이거를 아무것도 안 넣고 밀, 설탕도 안 넣고. 그래서 그런지 싱거워요. 응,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, 여러분. 이렇게 하나 남았습니다. 가위바위보를 할까요?
아니요, 애플 드시세요.
어, 제가 먹을까요?
아니요.
그래도 가위바위보를 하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요?
아니요, 저 배불, 아,
<laughs> 청사님!
음.
네, 오늘은 바로 벚꽃 머랭쿠키를 먹어봤습니다.
네.
청사님, 맛있었어요?
맛있었습니다.
무슨 맛이었나요?
네. 어떤 거는 약간 설탕 맛이고, 어떤 거는 좀,
설, 설탕은 안 넣었는데 진짜 밀가루만 만들었는데 진짜 신기하죠?
네.
근데 이게 진짜로 음,
근데 어떤 게 좀 맛이 좀 진한 것도 있고, 했어요.
근데 저는 진짜 맛이 좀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거기서 거기에요. 그쵸? 자, 오늘은 이렇게 벚꽃 머랭쿠키 먹방을 해봤고요.
해보았고요.
자, 그럼 구독 늘 눌러주세요.
좋아요.
그럼 안녕!
눌러주셔서 안녕!
재밌는 남매 유튜버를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구독과 좋아요를 드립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